아니.
아니 내가 짜세 대신 당근을
오해야. 오해야.
당근님보다 자세가 낫다.
아시죠?
어허.
가겠습니다.
예. 예.
아마 큰 맵이면 가운데 내리죠.
비아야, 난 짜세 대신 네가 좋아.
어디 지정해서.
알겠습니다.
야야, 난 짜세가 있어도 너가 좋아.
아니 내
석궁 이거? 참.
내전용 맵 그게 파라모로 해놓고 저거 뭐야 서클 줄어든 속도가 빨랐는데.
어허.
빨랐잖아.
예.
아니 저 새끼 내 말 봐, 진짜.
맞아. 그것도 재밌긴 했어. 파라모전.
예.
파라모 석궁전.
개인전이래 갖고.
파라모 석궁전.
비아랑 안 놀아.
팀전으로 바꿔봐.
이거 팀전으로 하면은
비아야.
채팅 뭐야?
팀전으로 하면 좀 힘들지 않을까요?
누가 저렇게 쓰래.
아니 별로 안 어려워.
아니 힘들지 않을까요?
말랭 나 죽이지 마.
아 비아랑 안 놀아.
아 졸라 크다.
오,
로족.
아 네오 형님 대장, 네오 형님 대장.
로족.
저희 예전에 학교 옥상에 다 모여서 하지 않았습니까?
이러지 말고.
우리 학교 옥상에서 후라이팬전 하지 않았어? 추천?
아 학교 옥상에 모입시다.
뭐, 아 너무 많지 않아요 인원이?
맞아.
예, 그럼 학교.
학교 오케이.
네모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학교 네모.
예, 저기 담장 넘어가면은 바로 손 잘라 버릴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와. 학교 네모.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 이게 심한 발언을. 예.
좋았어.
저
손만 자릅니까? 손만 자릅니까? 다른 건 안 자릅니까?
아 다른 거는 중요하기 때문에 예, 예, 안 됩니다.
왜요? 전 이미 없는데.
아 예?
예?
잘 좋은데 오늘
그게 아닌데?
그게 아닌데?
여기요.
남자의 자존심을 자른다는 건데?
나 남자가 아니야.
자존심인데?
없는데?
자존심을 자른다는 건데?
아니 나 남자가 아니라 남자 자존심이 없는데?
그럼 여자의 자존심.
여자 자존심 그런 게 있을까?
여자의 자존심.
없어.
여자들은 뭘로 자존심을 느끼지?
모르겠는데.
명품 가방?
머리?
아니요, 나 명품
머리 다 밀어버리죠.
머리카락?
<laughs> 머리 다 밀어버리죠.
머리카락 단발인데.
고랭이 복장.
삭발?
삭발.
삭발합시다.
우리 템포 맞춰야 돼.
자 여러분, 자 이걸로 하겠게요.
템포 맞춰.
예. 우리 팀 어디 있어?
야
우리 팀 왜 다 따로 놀아?
바로 이거야.
오.
뭐야 뒤에 다 누구야?
똑바로 맞춰.
아,
잠깐.
똑바로 맞춰.
머리 박네.
틀어지는데?
똑바로 맞춰.
뭐야 이거?
여기 재밌는 거 하시는데.
아, 합류를 못했네.
아 우리 뒤에. 아 저것 때문에 다 막 달라붙어가지고 당황해서 우리 템포 못 맞췄다.
방금 저것들이
템포 엇박 났네.
아니요.
저것들이.
저거.
이거지 저거지도 아니고 저것들이었어.
가슴이 아파. 사슴이 아파요.
오해예요?
Yes.
네.
아셨다.
사소했어.
우리 여기 어때?
어디요?
이야.
여기 안 돼?
잠깐만, 근데 석궁이 있나? 아, 파밍해야 되는구나.
맞다, 우리 맞다, 우리 파밍해야 되지.
아마 파밍해야 될 거야 이거.
아.
파밍 해야 돼요?
기본 줘야지.
파밍해야 돼.
파밍까지.
주먹까지 허용입니다. 예, 주먹까지.
주먹까지 허용이라고요?
아니 석궁인데 왜 파밍을 해야 돼 이거?
그니까.
석궁만 나와.
발차기 한다.
아.
한다.
그럼.
해야 돼.
아니 나 왜 이렇게 느려?
주먹까지 허용이야.
우리 발차기 한다.
일단 어떻게 꼬라 박았네.
아니.
발차기 확인했어.
이거 다 저길로 간다. 우리 여기 가자.
저기 없어.
여기.
저기 나와? 저기도?
여기 안 나올 텐데 템.
왜 안 나와?
아이고, 큰일 났다.
안 해봐서 몰라. 안 해봐서 몰라.
뭐 없어.
왜 안 나와?
없는데? 없는데?
없어.
건데. 와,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석궁 탄
죽었다.
화염병 뭐야?
던지면 안 되지.
아,
여보세요? 석궁 주세요.
이거 주먹전 하고.
석궁이랑 주먹이야. 화염병 안 돼.
투척은 안 돼요.
뜨거.
내가 나가서 하나 만들어 볼게. 일단 먼저.
어? 뭐야?
없다, 없다, 뭐가 없다.
내가 만들어 볼게 한번.
볼링.
볼트밖에 없어, 볼트밖에.
에이,
석궁이 없는데요?
기다려, 기다려.
없는데?
그 사람 뭐야?
기다려. 기다리라고.
여기 하나 내려갔는데.
우리 팀 어디 있어?
저러니 저러니 요.
안녕하세요.
썰봉이 죽었다.
누구야 이거? 누가
뭐야? 씨.
야! 살려줘.
박탱크. 아니 우리 팀 다 죽었어.
아니 이거 누가?
뭐야 이거 안 죽어.
이거 화염병 안 돼.
야.
이거 누구야?
아니 탱크랑 잡이 없네.
발견,
나 이거 좋은데.
움직이지 마.
아 이거 누구야?
우리 팀 움직이지 마.
근데 석궁.
끝. 올다.
에이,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살려줘요.
비야 나이스.
살려줘.
깜짝이야.
있어?
볼트 있으세요? 볼트 드릴게요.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어딘가에서 소리 난다.
오 깜짝이야.
레오 형님 살려주세요.
갑니다, 갑니다.
아니 석궁이 없어요.
살리고 있다 죽여라.
이거 빠루 어떤데 빠루.
네오 형님, 네모 형님.
우리 몰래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당근님.
아,
당근님 내 핑 들어가 봐.
아 배고파.
뭐 소리 나는데?
볼트 들었어요? 볼트 있어요? 꼬님?
안돼 안돼.
네, 있습니다. 볼트 있습니다.
몰려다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야?
우리 팀 죽이지 마.
석궁 석궁.
아니 석궁이 없다고.
우리 팀 죽이지 마.
알이 없어 나.
알 여기 드릴게요. 알 여기.
알 확인.
아유런.
알 바닥에 석궁통 여기.
우와 다
잠깐만 있어봐.
여기 형 여기 2층.
주먹 허용이잖아.
내려갔다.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때려, 때려,
엥 엥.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주먹으로 때려, 주먹으로, 주먹으로.
아, 나이스.
아, 없어졌네. 석궁전이 없어졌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예.
니코님 이겼다 우리.
석궁전이 없어졌네.
이거 누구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도망다녀 이거?
나 있다. 나 있다.
토끼 누구야 토끼?
네.
아, 미안.
아니 석궁 어딨냐고.
어, 나이스.
아, 밖에.
왜 안 맞아 이거? <laughs> 맞추기 그렇게 힘드노 이거.
여기 살려요. 여기 살려요.
아니 돼지끼.
여기 라스트 둘, 라스트 둘. 여기 살리는 중.
아 배고파.
아니 우리 형 왜 이렇게 못 맞춰?
이거 안 맞아 석궁.
나이스.
고장 났어.
살리는 중.
가는 중.
야, 뗐지?
다 살렸어요 여기.
살렸다.
근데 여기
야.
아니 공주.
석궁이 없을 텐데 화살이 없을 텐데 이 사람들.
많아 많아. 제가 30개 갖고 왔어. 30개.
아 그래요?
와우.
그.
와, 뭐야?
아야.
Nice nice. Last one last one last one last one. 제가 동선 방향 중.
아야 아야.
난 가지.
어 이거 안 맞아.
예, 들어오면 돼요. 들어오면 돼. 들어오면 돼.
나이스 나이스.
됐지 됐지. 그렇지. 나이스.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있어. 나 1층으로 와.
어디 갔어?
그거 먹어, 그거 먹어.
자자자자자.
네오님 밖에, 네오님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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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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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뒤 뒤 뒤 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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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봐 어딜 봐 어딜 봐.
계단 쪽 계단 쪽 계단 쪽. 거기서 오른쪽.
내 길 막았어.
어,
누구야?
예, 4배는 빼야지. 4배는 빼야지.
예 예.
꿀벌님하고 네오님 남았어요.
누구 남았어?
꿀벌님하고 네오님.
아하.
완전 술래잡기 하고 있는데 이분들?
죽으면 맞다이다.
아, 까비.
아우 씨.
공주 침착해.
술래잡기.
고마적과 신마적.
꼭꼭 숨어라.
안에 벽에 있었어요 벽에.
2층이다.
그대로 그대로.
2층이다.
그대로 그대로.
소리가 2층이에요.
잠깐만 나 킬 너무 많이 했는데.
비야 너 나빴어.
벽 구석에 그대로 있었어요.
아, 벽 구석에 있구나.
제로님 왜 이렇게 안 죽어?
난 죽을 수 없어.
친구야 가자.
뭘 가? 죽으라고?
슬슬 끝내자. 넌 할 수 있다.
내가 뭘 할 수 있지?
내가 다 밑정리해놨다.
어디 계시지?
다 피 없는 거 봐.
피가 없어.
나 여기 살아 있어.
가야 된다.
나 여기 살아 있다고. 나 여기 살아 있다니까.
살려 살려
배로 학교 찍어 말이에요.
아 누구야?
가자 가자 가자.
내려왔다 내려왔다.
뒤에 뒤에.
야, 5kill이다 5kill.
야, 까비 까비.
나이스.
이거 이거
와우.
정신없어.
제가 세팅한 맵 쓰면은 시작할 때 석궁 주거든요.
그러니까.
어, 바꿔봐.
아니
개인전이라 갖고.
저는 여기까지.
네.
아, 나도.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요? 자,
아, 네오님 고생하셨습니다.
네오, 네오, 네오.
네.
네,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저도 뭐 좀.
와우. 5kill 했네 혼자.
네온
와.
아, 네온님 수고하셨습니다.
네오 형 빼드리고 블리 언니 빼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